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, 1, 3, 뭐 5, 6, 3 이렇게 됐다면 이웃한 두 개, 이거 두 개 곱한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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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중에서 제일 최대값이 10의 배수가 되고 싶다는 거잖아. 지금은 최대값이 10의 배수가 되고 있네. 이게 제일 크니까 30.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생각을 하라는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이웃했을 때 어떤 두 개를 비교를 해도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이 10의 배수이고 싶다. 그러면 어쨌든 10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그 이웃한 두 개의 최대값이 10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. 10인 경우라고 하면 곱해서 10을 만들 수 있는 게 5하고 2밖에 없으니까 5가 만약에 맨 앞에 왔어. 그러면 뒤에 누가 와야 돼? 2가 와야 돼. 그러면 남는 숫자가 뭐지? 1, 2, 2 빼고 <clears throat> 1, 3, 4, 6이 남아. 그러면 이제 1, 3, 4, 6이 여기에 들어갈 거 아니야? 어떻게 들어가도 최대값이 10일 수는 없을 것 같아. 얘네들을 여기다가 어떻게 넣어도. 왜냐면 6이 제일 숫자가 크니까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여기에 6이고 여기다가 1 넣는다고 해도 나머지 숫자 곱해가지고 10보다 더 커져 버리잖아. 그러니까 최대값이 1, 3, 4, 6을 어떻게 어떻게 떨어뜨린다고 해도 이 중에서 제일 큰 게 10일 수는 없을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만약에 5가 여기에 온다고 해도 마찬가지야. 그럼 여기가 2고 최대가 10이 되려면 여기가 1인데 그럼 이제 나머지 3, 4, 6을 여기다가 어떻게 어떻게 넣어갖고 최대가 10일 수는 없어. 10보다 더 큰 숫자 이웃에서 10보다 더 큰 숫자가 나오겠지. 그래서 최대가 10인 경우는 안 되는 것 같고 <clears throat> 그럼 최대가 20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만약에 5가 맨 앞에 왔어? 그러면 곱해서 20이 돼야 되니까 4가 5 옆에 와야 되잖아. 그러면 이제 남는 숫자가 1, 2, 3, 6이 남았는데 곱해갖고의 최대 숫자가 20이 되고 싶으면 여기에 얘네들 다 올 수 있어? 다 올 수 없지. 누구는 오면 안 돼? 그치. 여기에는 6은 오면 안 돼. 왜? 그러면 곱해서 24고 그럼 최대값이 20이 아니니까 6 빼고 나머지 거는 다 와도 되는 거야. 그리고 나머지 거 여기 또 6 말고 다른 거 온다고 해도 곱해가지고 뭐 어떻게 곱해도 20보다 작으니까 괜찮아. 그러면 5가 맨 앞에 쓰였을 때 나머지 숫자 나열하는 방법, 4는 바로 옆에 있어야 되고 여기는 6 말고 딴 게 와야 되니까 몇 가지? 세 가지. And 나머지 애들은 어떻게 나열해도 상관없지. 그리고 이 경우는 5가 맨 뒤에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지. 5가 맨 뒤에 있는 경우도 얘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나열하게 될 테니까 곱하기 2. 그 다음에 5가 중간에 들어가는 경우 생각해보자. 5가 여기에 있어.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누가 들어가야 돼? 4가 들어가야 돼. 둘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두 가지 가능하고 그 중에 하나에다가 4 썼어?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다가 6 쓰면 돼, 안 돼? 여기다가 6 쓰면 안 되고 여기다가도 6 들어가면 돼, 안 돼? 안 돼. 6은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돼. 그럼 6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자리? 그치, 나머지 두 개의 자리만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6 들어가고 나머지 3개 나열하는 방법 몇 가지야? 3팩토리지. 자, 이런 거 몇 개 있지? 5가 두 번째 자리였을 때 2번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지금처럼 양 끝이 아닌 경우 다 그렇게 되는 거니까 곱하기 4 해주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최대값이 얼마일 수도 있어? 최대값이 30일 수도 있지. 이때는 5가 여기 있으면 곱해서 30이 되니까 5 옆에 6이 들어가야 돼. 나머지 숫자들 남는 거 어떻게 나열해도 30보다 클 순 없잖아. 4팩토리. 그리고 이 경우는 어떤 경우와 똑같다? 5가 맨 뒤에 오는 경우하고 똑같으니까 곱하기 2. 이제 5가 중간에 들어갔을 때 6이 어디에 들어가도 상관없잖아. 두 가지 중에 하나 6 넣을 거고 나머지 애들 어떻게 나열해도 최대값은 6이야. 5하고 6이 제일 큰 숫자니까. 이런 경우 몇 가지가 된다? 5가 둘째 자리인 경우, 셋째, 넷째, 다섯 번째 중간에 들어가는 경우. 그러면 요거를 더한 거가 사건의 경우의 수고 전체 경우의 수가 6팩토리 되겠지? 계산해봐.